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가정주부로 결혼한 지는 이제 두 달 되었어요. 자기 부모까지 속이는 남편을 더는 믿을 수가 없어서 헤어지기로 결심했어요. 인천 시내에서 닭강정 집을 하시는 친정 부모님은 한 곳에서 오래 장사하신 덕에 단골 손님도 많고 평판도 좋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부모님 밑에서 본격적으로 장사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부모님은 제가 일을 배우는 것보다 대학을 가길 원하셨지만 그때만 해도 공부도 잘 못하고 대학의 뜻도 없어 부모님 가게에 남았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의 닭강정에 굉장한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일을 배우는 게 너무 즐겁고 보람찼어요. 그리고 제 나이 스물네 살이 되었을 때 부모님께서 제 앞으로 서울에 가게를 하나 내주셨습니다. 처음으로 내는 이 호점이니 잘해보라고 하시면서요. 다행히 부모님 덕분에 가게는 비교적 쉽게 자리 잡더라고요. 동네 사람들도 젊은 여자 혼자서 닭강정을 판다고 하니 신기해하기도 하고 대단해하는 것 같았네요. 그리고 남편은 그런 동네 사람들 중 한 사람이었어요. 주로 남편은 금요일 저녁에 혼술 안주로 즐긴다며 왔었어요. 동네에 워낙 젊은 부부가 많아서 당연히 유부남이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몇 마디 나눠보니 혼자더라고요. 그렇게 말 한두 마디 나누던 게 하루는 커피 한 잔이 되고 하루는 맥주 한 잔이 되더니 어느샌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발전했습니다. 남편은 소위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뒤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다고 했어요. 원래 고향이 지방이라서 서울에서 대학 시절부터 자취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남일 같지 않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인천에서 서울에 있는 가게까지 왔다 갔다 했지만 장사가 잘 된 이후엔 가게 근처에 전세를 구했거든요. 아무래도 둘이 가까이 살고 하다 보니 의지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일 년쯤 지나고 남편이 저에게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당시 남편은 서른둘, 저는 스물여덟이었어요. 친정 부모님은 제가 벌써 시집 간다고 한다며 아쉬워하셨지만 또 스스로 제 짝을 찾았으니 얼마나 기특하냐며 결국엔 승낙해 주셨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이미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고 모아둔 재산도 좀 있으셨기 때문에 남편의 집안이나 형편은 크게 염두에 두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현실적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연애를 하면서 이미 어느 정도는 짐작하고 있었지만 남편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더라고요. 남편이 십 대일 때 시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는데 그 이후로 계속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거의 집안의 가장 역할을 도맡아 하셨다고 해요. 저희 부모님도 두 분 다 장사하시면 힘들게 저를 키우셨지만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본인 가게였고 두 분이 함께 쉬었으니 시어머니에 비할 수 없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결혼하면 정말 딸처럼 잘해드려야지 생각했어요. 아무튼 남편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 남편은 모아둔 돈도 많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미 장사를 하며 모아둔 돈도 있었고 전세 보증금도 있어서 소위 시집갈 밑천은 준비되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 결혼식뿐만 아니라 많은 부분에서 조금씩 의견 충돌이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인생의 처음이자 한 번뿐인 이벤트이니 조금 신경 써서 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매번 이거 어디서 하면 더 싸다던데 이거 꼭 해야 되는 거냐라는 식으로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소위 사랑에 눈이 멀었었는지 그런 점이 단점으로 보이지 않고 오히려 절약정신이 투철한 생활력 있는 남자로 보였어요. 실제로 남편이 술, 담배도 안 하고 생활도 굉장히 규칙적인 사람이었으니까 제 눈엔 정말 이상적인 남편감으로 보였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런 남편의 성격이 저희 결혼의 파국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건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남편이 정말 이런 성격의 사람이었다면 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종종 남편은 이상한 모습을 보였어요. 제가 생활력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오해나 마찬가지였어요. 시댁에 처음 인사를 하러 가게 됐을 때 제가 첫 만남인데 뭘 사가면 좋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남편한테도 몇 번을 물어봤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처음엔 좀 주저하는 듯 하더니 저에게 그럼 시댁 앞에 위치한 슈퍼에서 과일을 사오라고 정해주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그때만 해도 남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단순히 시모가 과일을 좋아하시는구나 생각하고 백화점에서 예쁘게 포장된 싱싱한 과일로 골라서 사갔습니다. 차로 운전해서 세 시간쯤 걸려 도착한 시댁은 동네에서 흔히 볼 법한 빌라였어요. 남편도 서울에서 생활하고 있으니 시댁에는 편찮으신 시아버지와 시모 그리고 남편보다 여섯 살 많은 시집안 간 신우 셋이서 살고 있었어요. 제가 과일을 들고 들어가자 시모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다들 시어머니는 어렵고 무서운 존재라고 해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따뜻한 환영을 해주시니 한시름 놓을 수 있었습니다. 신우는 선약이 있다고 이미 집을 비운 상태라 만나지 못했고 편찮으신 시아버지와 시모 그리고 남편과 저 넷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시모께서 미처 시간이 없어 요리는 못했다고 하셔서 중화요리를 시켜 먹었고요. 분위기 자체도 나쁘지 않았기에 기분 좋게 집에 돌아왔지요. 그런데 이튿날 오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남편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그러더니 어제 사온 과일 혹시 어디서 산 거냐며 현찰로 산 거 맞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회사 근처 백화점에서 카드로 샀는데 왜 그러냐고 하니까 남편이 엄청나게 당황한 목소리로 알겠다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처음엔 참 이상한 질문이네라고 가볍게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할수록 진짜 이상한 질문이더라고요. 그래서 퇴근길에 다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남편에게 아까 그런 건 왜 물어봤냐고 그러니까 아니 시모가 과일을 안 좋아해서 필요한 걸로 바꾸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가게도 알려준 거라며 말끝을 흐리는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묘하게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과일을 사올에서 기껏 좋고 싱싱한 걸로 골라갔더니 과일을 안 좋아해서 생필품으로 바꾸려고 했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괜히 제 성의와 정성이 무시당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친정 어머니에게 털어놓으니 친정 어머니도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버리는 것보단 낫지 않냐며 얼마나 힘들면 그러셨겠냐고 그냥 더 따지지 말고 모르는 척 넘어가라 하시더군요. 그렇게 일이 일단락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신혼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모은 돈 일억 삼천에 남편이 모은 돈 이천을 더해봤자 구할 수 있는 전세는 서울 하늘 아래는 없더라고요. 그 돈으로 결혼식도 혼수도 다 해결하려고 하니 너무 빠듯했어요. 머리털이 다 빠질 만큼 고민을 거듭하고 있는데 남편이 그러면 자기가 제가 사는 전세집에 들어와서 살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당시 십이 평짜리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기에 너무 좁지 않을까 걱정이라 하니 그냥 이불 하나 덮이고 수저 하나 더 놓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모아둔 돈은 미래의 만일을 위해서 쓰지 말자면서요. 친정 부모님이 이 이야기를 들으시곤 그럴 게 아니라 도와줄 테니 그래도 집다운 집을 얻어서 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동시에 친정 부모님은 남편이 남자로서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으니 친정에서 도와줬단 소리는 하지 말고 그냥 제 돈이라고 말하고 보태라며 일억을 해주셨어요. 그런 속사정도 모르고 남편은 저에게 어떻게 그런 많은 돈을 모았냐며 신나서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눈치가 있다면 한 번쯤 물어볼 법도 한데 말이죠. 그렇게 서울에 신축 빌라 전세를 구했어요. 평수도 넓어지고 신축이다 보니 깨끗해서 신혼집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일단 집을 구하고 가전제품도 장만하고 나니 정말 결혼한다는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친정 부모님이 보태주신 덕분에 결혼식 준비에도 약간의 여유가 생겨서 제가 원하는 드레스 정도는 골라 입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비로소 원만하게 흘러가는 느낌이었어요. 결혼식의 경우 하객 식사는 각자 하객은 각자 부담하는 쪽으로 했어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헬퍼 이모님이나 사진작가 분들도 식사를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우리가 돈 주고 쓰는 사람들인데 왜 밥까지 먹여야 하냐면서 투덜거리더라고요. 제가 좋은 날인데 왜 그런 걸로 쪼잔하게 구냐고 한마디 쏴붙여도 혼자 무슨 생각을 하는지 듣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후 결혼식 당일 날 진짜 지금도 생각하면 어이가 없네요. 당일날 아침 화장 다 하고 턱시도까지 차려입은 인간이 예식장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삼각김밥을 사왔더라고요. 제가 배고프냐고 좀만 참았다가 식 끝나고 식사하면 되잖아 하니까 자기가 먹을 게 아니고 오늘 헬퍼 이모랑 사진작가랑 그런 사람들 주려고 사왔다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가 큰맘 먹고 인당 두 개씩 사왔다고 의기양양한데 어이가 없어서 진짜 결혼식만 아니면 한 대 때리고 싶었어요.
다행히 그 상황을 목격한 제 남동생이 매형은 농담도 잘한다면서 이건 자기가 친구들하고 간식으로 먹을 거고 헬퍼 이모랑 사진작가분은 저희 쪽에서 돈 낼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고 달래더군요. 결혼식 당일날 신부가 솔직히 신경 쓰이는 게 얼마나 많은데 신랑이라는 작자는 하객 식비가 많이 나올까봐 그것만 전전긍긍하고 있다니 비로소 내가 지금 결혼하는 게 맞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식장에서 하객들 다 보는 앞에서 이 결혼 못하겠다고 박차고 나올 만한 깡은 없었어요. 그냥 설마 아니겠지라며 애써 부정하며 못 본 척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마치고 신혼여행도 다녀왔어요. 비록 전세지만 그래도 신혼집의 부부로서 발을 들이니 뭔가 큰일을 이뤄낸 것 같은 마음도 들고 감격스러웠어요. 그리고 얼마 전 대략적인 가구나 짐들도 다 정리가 되고 하여 시부모님과 신우를 초대했어요. 시부모님은 우리 아들이 드디어 서울의 집을 다 장만했다며 몇 번을 기특하다 하시더군요. 남편의 지분은 굳이 따지자면 십 퍼센트나 될까였는데 마치 이 집을 남편이 산 것처럼 말씀하시니 좀 언짢긴 했네요. 거실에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신우는 계속 이 방문 열었다, 저 방문 열었다를 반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물으니 아무리 생각해도 작은 방 여기가 좋겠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시모에게 신우가 한다는 말이 이 방에 창문도 있고 아빠가 덜 갑갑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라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 물으니 시아버지가 이 집에 계시기로 했는데 몰랐냐고 그래요. 저는 금시초문이었기 때문에 남편을 쳐다보면서 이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자식이 부모 모시고 사는데 뭐가 문제냐며 오히려 저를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래도 시부모님이 저희를 배려해 주셔서 안방은 저희 쓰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고 그렇게는 어려울 것 같다고 딱 부러지게 말씀드렸어요. 그동안에도 시부모님이 무리한 요구나 이해가지 않는 행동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지만 어떻게든 좋게 좋게 돌려서 말하곤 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더군요. 그런데 제가 딱 잘라서 그렇게 거절을 하자 오히려 신우가 노발대발을 하는 거예요. 저더러 네가 뭔데 내 남동생 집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냐고요. 제가 남편을 쳐다보면서 도대체 어떻게 말씀드렸길래 이게 자꾸 자기 집이라고 하시는 거냐고 따졌더니 남편이 저한테 모기만한 소리로 제발 조용히 나중에 얘기하자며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뭔가 아무래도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시부모님께 이 집은 저희 친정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마련한 전세라고 알려드렸어요. 엄연히 제 집이나 마찬가지라고요. 그러자 시부모님이 남편을 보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 어이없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신혼집을 핑계로 자기 부모인 시부모님으로부터 일억을 넘게 받았다는 것을요. 그 돈은 다 어디로 갔냐고 시모와 시누가 남편을 추궁하자 남편이 경마를 했다고 털어놓았어요. 정말 충격에 다리가 너무 떨려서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돈에 집착한 것도 돈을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경마 한 게임이라도 더 하려고 그런 거였더군요. 연애 때도 남편은 일요일 오전이면 친구들과 운동하러 간다는 이유로 늘 절 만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다 경마를 하러 가느라 그랬던 거였어요. 경마로 잃을 대로 잃었던 남편은 저에게 돈이 있으니까 신혼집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시부모님이 주신 돈까지 다 게임에 몰빵을 했더라고요. 망연자실에 흐느끼시는 시모와 남편에게 욕을 퍼묻는 신우를 보고 있는데 이게 현실인가 싶었어요. 제가 어리 빠진 얼굴을 하고 있으니 시아버지가 저에게 많이 부족하고 모자른 놈이지만 한 번만 네가 용서하고 사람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시더군요. 시모도 저에게 정말 엄마 딸처럼 잘 지내보자면서 이미 부부의 연을 맺었는데 어떻게 하겠냐며 지나간 과거는 잊고 살라 하시더군요. 그런데 시부모님이 오히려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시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저를 어떻게 키우셨는데 이런 똥통 구렁텅이에 빠질 수는 없었어요. 저는 두 분을 냉정하리만큼 밀어내고는 다들 제 집에서 나가달라고 했어요. 신우는 저더러 본색을 드러내는 거냐며 누구보다 가족끼리 똘똘 뭉쳐야 되는 순간에 너 이럴 수 있냐고 너무하다며 엉엉 울더라고요. 남편도 뭐가 잘났는지 저한테 목소리를 높이며 그 경마에서 딴 돈으로 데이트하고 식도 올린 거라고 저더러 공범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저렇게 적반하장으로 나와주니 마음 정리가 얼마나 쉽던지요. 저는 남동생에게 전화를 걸어 얼른 집으로 와달라고 했어요. 제 목소리에서 다급함을 느꼈는지 남동생이 친정 아버지까지 대동해서 한 시간도 안 되어 와주었습니다. 저희 친정 아버지나 남동생 둘 다 운동을 해서 체격이 좋거든요. 저희 친정 아버지에게 제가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 남동생이 제 남편을 죽일 듯이 노려보고 그 살기 어린 눈빛 때문인지 염치가 없어서인지 시댁 식구들도 저에게 하던 것과는 달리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친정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고서는 일단 다들 나가달라고 하시더군요. 우리 딸집이니까 딸이 원하지 않는데 왜 버티고 계시냐고 나가달라고 정중히 말씀하셨어요. 친정 부모님은 저에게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물으셨어요. 부모로서 그런 남자와 살라고 하고 싶지 않지만 제 의견을 그래도 존중하시겠다고요. 저는 그런 남자와도 살기 싫고 그런 집안과도 가족이 되고 싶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친정 부모님은 여자가 능력이 있으면 한 번 갔다 오는 건 아무 흠도 되지 않는다며 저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에게 그만 헤어지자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그 이천만 원을 들먹이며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천만 원, 이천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다고. 마음 같아서는 소송 걸어서 평생 나한테 위자료 뱉어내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차피 그 돈 너한테 있어봐야 또 경마나 노름 같은 거에서 홀랑 날려먹을 테고 위자료 제때 못 받으면 나만 스트레스 받을 게 뻔하니 눈 감아주는 거라고요. 정 그 이천만 원이 필요하면 돌려줄 테니 어디 한번 평생 나한테 위자료 줘볼래? 라고 말하니 방금까지 개거품을 물면서 자기 돈 내놓으라고 발광을 하던 남편이 꿀먹은 벙어리 마냥 조용해지더라고요. 아직 혼인신고가 안 되어서 위자료 청구가 가능한지는 확실하지 않았지만 자기가 불리한 걸 알고 있으니 아무것도 물고 늘어지지 못하는 꼬라지가 아주 쌤통이었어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호적상 남는 건 아무것도 없겠지요. 부모님은 진하게 인생 공부했다고 생각하라 하셨지만 마음이 복잡한 게 사실입니다. 하루는 제 자신을 탓하기도 하고 또 하루는 그 가족을 탓하게 되고 그렇네요. 당분간은 다시 가게 일에 집중해서 제 힘으로 사무점을 여는 게 목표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힘으로 성공을 이끌어내는 그런 멋진 사람을 다시 만나는 날까지 저도 멋지게 살아보려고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